믿음이 부족해서 걱정이라고. 알겠어? 믿음이 걱정이 부족하다는 말 듣기에 기분 좋아 나빠? 아침부터 대낮부터 기분 좋아 나빠? 기분 나쁘지만 그렇지만 기분 좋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해야 살아남지. <laughs> 기분이 나쁘지만 선생님 좋으니까 할 수 없지 않소. 좋은 날 위해서 가야 되겠으니 끌어줘야 될 것이요. 그럴 수 있는 조건을 고려해 살아남지. 이것들 가만히 있으면 뭐 생길 거 뭐 있어? 쫓겨났지. 기분 좋아 나빠? 가르쳐줘 가서 만점 맞든 백 점 맞든 영 점 맞든 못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번에 할 때는 말이야. 예. 전부 다 이 개관식을 하는 거야. 예? 개관식. 이게 칠월, 구월 육일 날이야. 역사적인 날이야. 그러니 뭐 전부 다 이게 소련에서도 문제되고 말이야. 서구사회 전부 다 문제. 나 그 발해가 그렇게 영향을 커질지 몰랐어. 이야. 예, 고위층 부인들은 뭐 완전히 자기 남편보다 더 사랑해. 아이고 참. 야, 어쩌다가 내가 이 보물단지를 안 하는지 말이야. 여기만 그 손에 두 번만 들락달락 나갔다 하게 되면 돈 나오라면 돈 나오고 금 나오라 금 나오고 출세 나오라 하면 출세 나오고 왜 그러냐 이게. 그 전부 다 여자들이 미쳤기 때문에 그 남편들이 전부 다 돈 바가지를 다 갖고 있거든. 출세 그 회사 취직시키는 거 문제고 대통령 비서실하고 한 통한 적 없다고. 내가 그걸 알았기 때문에 했지 몰랐으면 안 했을 건데. 그래서 그 지금 예술 중에 꽃, 꽃 중에 꽃이고, 이게 승마, 이게 전부 다 그 부르조아 세계 이거 왕자들이 타고나는 거거든. 요 둘만 다 그래도 여자 잡고 남자 참 쾌남들, 호걸들 잡을 수 있는 거야. 이걸 딱 해서 다 만들었어. 그래, 그러니까 그 세계의 꼴레 만들었어. 그저 안 된다고. 그 승마장도 세계 제일이야. 그래서 우리 학교도 세계 제일이야. 그러니까 와서 보고 어, 맛을 보고 눈으로 본 사람들은 허, 쫓아낼까봐 큰일이지. 비입니다. 빌어 모십니다. 감사하게 감사하게 빌어 모십니다. 이렇게 되겠지. 얼전 낚시타고 돼서 썰은 사람이 별 수 있어. 어? 뭐 별 수 있나 말이야. 어? 그 세상 사람들은 다 그러고 마찬가지 아니야. 문총재에게는 별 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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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일이 얼마든지 있지만 별 수 없어. 별 수. 어? 그 사람들은 별 수 없는 거야. 이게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개관식에 내가, 나, 내가 가야지. 내가 주인이니까. 가가 주인이 가만히 있어야 되나 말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말을 해서 보다가 별 와신턴 가지고 냄새 피는 말이야. 길제비꾼들 다 모이는 거야. 그럴 때는 한국말로 해서는 영어로 쓱 체계돼야 되는 거지. 응? 그래서 훈수를 하는 게 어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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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어떻고 어떻고 내가 미국에 살고 어떻고 어떻고 소련이 하나 되고 하, 외교 무대 뭐 정치 무대 경제 무대 문화 세계가 어떻고 내가 다 이렇게 해놓은 그것이 그 이튿날 즉각적으로 전부 다 바람이 불어가는 거예요. 야, 문총재 와신턴 뭐, 저 유비에 와가지고 뭐 했다. 그래서 별의별 소리. 문총재가 깡패대장이고 말이야. 어? 애무 마피아, 문 마피아라고 소문났다고. 허머니보다는 더 무서운 사람이 나라고 했어. 그렇게 무섭게 생겼어? 허머니는 셈이나 했지 난 셈이도 없잖아.
<laughs> 마피아들은 아, 그 인상을 쓰지만 난 인상 쓰고 아, 웃는 얘기만 잘하잖아. 그. 어? 그렇지만 제일 무슨 애무 마피아가 된 레브런은 소문났다고. 내가 그래서 은행 깡 깽간 하나 해본 것이 없고 미국에 서양 가서 유부나 강탈한 것도 없고 전부 다 사기친 데도 하나도 없다고. 사기 맞았고 어디 가든지 감투, 감투긴 잘랬고 옷 뺏겼고 다 그 일 다 하면서 했으니 결국은 코너에 들어가 가져가지고 하다 보니 증거들 법정 같은 데 해보니 정의의 사람은 레브런 문이고 나쁜 사람은 미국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서구 문명의 지배권이 문총재로 말미암아 무릎을 꿇고 말년 역사의 한과 더불어 회개의 함성을 미대륙과 구라파 대륙에 남길지어다. 천년. 문화권 교류가 벌어, 문화권 교체가 벌어지는 거야. 저수가 달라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서양의 모든 문명권, 하나님의 축복받은 모든 복주를 내가 아시아로 끌고 오니 섬나라 일본에 먼저 복을 주고 한국을 복을 주고 아시아를 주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칠십팔 년서부터 말이요. 팔십팔 년, 칠십육 년서부터 십이 년 동안 이렇게 부흥한 거야. 선생님이 얘기 다 한 거야. 일본은 팔십팔 년이 넘어가게 되면 미국과의 경제적 분열이 벌어져가지고 혼란시대 될 때 그걸 조정받기 위해서는 미국, 일본 정부는 통일교를 신봉할지어다. 그것을 때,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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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요즘에 정신이 그, 저, 수상락 짜박지 후구 다니면서 낙하산은 이 말이야. 이런, 이런 놈들 나하고 약속을 다, 다 배신했어. 내 신세를 그걸 탁탁 지고. 내 일본의 정가의 힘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이번에 저, 저, 대통령은 나 한 대 부탁하고 가서는 일본 외무성과 교섭할 수 있는 이상의 노력을 했을 텐데. 뭐야, 가지고. 김일성이 뭐라고. 어? 만나지도 않고 말이야. 어? 자민당 간사장이 왔는데, 어? 이놈의 자식들 전부 다 해가지고 말이야. 돈 전부 다 손해배상이지. 어? 당당하고 이런데. 나 이런저런 얘기 다 지나간 얘기 얘기하고 싶지 않은 그런 말들도 내 마음에 걸려있기 때문에 나 스스로 한마디 하는 거야. 그렇다고 노통이 나를 나쁘, 나쁘게 생각 못할 거라고. 나 뭐, 나 내가 청와대 찾아가는 거야. 홀로. 나 그런 사나이야. 나라를 지금 똑똑히 해야지. 모스크바를 내가 찾아가서 고바줘 버려. 세계를 망치 만들었기 때문에. 그 뭐라? 어? 레브런은 전부 다 공산당에 전부 다 반, 반대 개수로 알고 있어서 전부 총칼을 지내가지고 케이지비가 팔십칠 년 암살계획에서 김일성이구나. 기획 짜가지고 이월달에 김일성이 가가지고 암살계획 프로 중상해가지고 적군파 이십오 명 미국에 파송해가지고 실제로 잡혀가지고 그들의 증인이 다 돼 있는 거예요. 이런 원수를 구해주겠다고 나셔. 왜? 하나님을 해방하려니 아들이 선두에서.
아들이 선교해야지. 중공을 소리하지. 북괴를 소환하니 내가 앞장서야 돼. 대한민국 앞장서서 내가 다 하셨어. 북괴도 지금 예, 보고 보면 저, 저 한국 정부 조후를들이 많지. 나 그러고 사는 사람이야. 그 비밀이 많지. 나라를 망치고 세계를 망치고 비밀이 아니야. 이 허수아비 같은 얘기했던 전부 다 나라를 망치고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다 해놓고 설명을 다 해놨기 때문에 설명을 하는 거야. 다 해놨어. 그래서 이걸 또 해는 기키로프 선생들이 전부 다 소련 사람이야. 얼마나 기분 나쁘가 나왔던 사람. 교장도 소련 사람이고 미국 사람 하나도 없어. 그래가지고 그 사회하는 사람들 말이야. 소련 사람들이 부교장이 돼가지고 미국 시민이 얼마 전에 된 사람이야. 이러니 전부 사람이야. 그게 졸업, 이번에 키로프 학교에서 졸업한 말이야. 그, 그, 그 중에 제일 명수 열두 사람하고 말이지. 거기에 그 학교 출신 세계로 유명한 그, 저, 댄서 두 사람하고 열네 사람이 가져가지고 개교 전부 다 공연 시범하는 거야. 이게 놀라 자빠지게 돼 있어. 어? 눈이, 눈이 있으면 눈이 호리게 돼 있고 감정이 있으면 말라가지고 자연히 고개 숙이고 눈물을 흘리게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부시 행정에 절했나서 또 앞장서 세가지고 전부 다 해놨더니 그 보얀 젊은 섹시다리들 전부 다 이게 하늘가는 옷을 입고 아유 춤추니 넋이 빠져가지고 이러고 나중에 하는 말이 아이고 내 발애가 이렇게 좋은 줄 처음 알았습니다. 이러고 그러고 있더라고. 응? 이렇게. 그러니 그런 노름할 때 이것이 소련에 하려면 부시 대통령, 부시 행정부가 이거 키로프 단장을 데려올 수 있게끔 내가 전부 다 요청 편지보다는 초청장을 써줘야 한다. 초청을 써. 그 초청을 써 전부 다 저, 저 외무성, 소련 외무성을 움직여가지고 허가 다 나게 했지. 근데 와가 왔다고 와가지고 비자들 전부 다 에? 노동청을 통해가지고 저, 저 뭐니까 법무부를 통해가지고 전부 다 해가지고 와, 와가지고 왔으니 개교식이 하는데 부시 행정부가 여기에 추가 전부 다 편지 써야 되가 나눠야 되가. 백악관에 그 전부 다 예술 그 미국 총책임자가 비행장과 저 꽃다발을 이렇게 가져가지고 대통령의 명령을 해가지고 또 꽃다발을 바치고 이런 판인데 에, 이게 편지 안 할 수 있어? 아, 편지를 해가지고 아, 아, 에이, 당신 와가지고 저 성광 성을 빈다고 이제 구라파에 지금 아주 태, 퇴폐돼가지고 에, 망국지 이, 전부 다 예술로 사라질 것이 꽃이 피게 됐다고 그 추가 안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대통령으로 시작해서 대통령으로 끝나가지고 했는데 주인은 누구냐 하면 대통령이고 레브런문이야. 응? 이놈 청중들 레브런은 뭐 뭐지 이제 저, 저 뭐라고 빈대딱지만큼 안 알고 있었지.
잘 돌아가고 있다. 너 나라 문화가 썩어져 망하는 몰라 가져가지고 외국 사람이 살려준 그것을 두고 놀래 가져가지고 평하는 데 있어서 국줄이고 뭐 이러고 있어. 이렇게 되게 뭐 뉴욕 타임 무슨 와싱턴 포스트 뭐 해가지고 하버드 어, 저 저 저 이 예? 뭐요 예? 발해 학교가 생겨났다고 해서 하버드는 말 자기들이 지어준 거예요. 제일 제일이라고 세계. 와싱턴 포스트 전부 다 이래가지고 야, 이게 문화면에서 레브런문이 그 전부 다 이 도적놈 같이 말이야 이 무슨 황마작 같이 이 깡패들이고 말이야 도적 도적 단 단장인 줄 알더라고. 문화 이런 건 생각할 줄 몰랐지 이놈의 자식들. 와싱턴 타임 만들어 가져가지고 그 레아들을 만드는데 세계 이 이천, 이천, 이천칠백 개 신문사가 모여가지고 가지고 전부 다 전시, 전시 박람회 하는데 연 오 년 일 등상을 탄 것이 와싱턴 타임이 그 누가 만든 줄 알아? 내가 만들었어. 내가, 내가. 응? 그럼 거기에 금년, 장, 금년만 해도 말이야. 상이, 메달이 백 개야. 금메달, 동메달, 저, 저, 은메달 백 개 가운데 서른여덟 개 받았는데 금메달을 삼분의 이가 와싱턴 타임이 타먹었어. 이런 것은 역사적 사실이고 세계적 사건인데 대한민국 신문 언론계에 입을 열어가지고 말한 것을 하나 들어봤어? 처음 듣지? 이런 것이 수수만만이야. 그러니 통일교 문총재 석 달 동안 자랑해보라고. 국민이 완전히 돌아가. 그럴 수 있는 살 수 있는 재료를 활용해. 여기 와 있거든. 그 한번 거짓말인가 사실인가 한번 보고 해보라고. 그렇기 때문에 섭리는 언제나 써먹지 않아. 챔피언십은 최후에 가가지고 한 판으로 끝내야 되는 거야. 알겠어? 어? 이제는 내가 지금까지 장훈이를 받아와서 모니 해와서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모니 잘 막아나가지고 와서 이제는 내가 장훈이를 할 거야. 미국 정부 금호의 세계 정락에 대해 정책에서 어떻게 할 거야. 내가 장훈하게 될 땐 막을 도리 없어. 국물 포켓에 집어넣고 소련도 마찬가지야. 이럴 수 있거든. 왜? 하나님이 가는 걸 볼 줄 모르거든. 하나님이 어디로 가는 걸 모르거든. 그건 나밖에 모르니까. 기성계 앞머리 큰 소리 해봐야 추풍낙엽이야. 에? 통일교 반대하면서 이 사십 년 동안 망해나갔어. 전 세계 기독교, 천주교, 신교, 통일교 반대로 다 낙저에 떨어지게 돼 있어. 그렇지만 통일교회는 그 자리에 터나왔어. 하나님의 전략은 맞고 빼앗아 나온 전략을 알았어. 핍박이라는 것은 원수의 소유권을 상속하게 한 또 하나의 상속적 방법이라는 것을 내가 알았기 때문에 핍박받으면서 희망을 품고 태어나 쌓아나오는 사나이가 여기 있는 것을 알아야 돼. 그것이 대한민국의 백의민족이라는 역사적 찬양의 재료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거야.
오늘 개천절, 개천절이 뭐래? 개지절이 필요해. 민족 정기를 누가 열 것이야? 하나를, 개천 하나를 모시와가지고 땅을 열 세계 인류의 구도의 길을 이런 혼란 때 하나님의 신정과 통할 수 있고 우리 부모들과 통할 수 있는 일체적 통일 방향을 새로이 제시할 수 있는 거기서만이 인류의 희망과 소망이 이 지구상에 찾아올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은 이론적 결론이에요. 알사 모를까? 그렇기 때문에 이러기 위해서 문총재는 뭘 했냐면 개인의 몸 마음을 통일하기 위해 수난을 받았어. 통일가를 주는 축복 가정을 만들어 가져가지고 이 가정들이 하나 되라고 무엇을 중심 삼고 자기를 중심 사랑을 중심 삼고 그 사랑은 우주의 것이야 내 것이 아니야. 죽어가면서도 이 우주의 것으로 남겨주고 여기에 상처를 입고 가서는 안 되는 거야. 여기에 나로 말미암아 나쁜 점을 남겨서는 안 되는 거야. 순수한 빛의 전부 다 수정과 같이. 내 수정은 전부 다 각도가 전부 다 같은 각도지. 육각과 마찬가지 크나 작으나 모양은 마찬가지만 뭐라 선생님은 세계적만큼 여러분 작은 의미에서 육각과 같은 모양을 갖춰야만 심정적 요소에 있어서 어느 면에 들어가 전석할 수 있는 거야. 그 각도가 틀리기 때문에 추배다 추방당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내 자체의 해방과 더불어 내 안에 전부 다 가정을 중심삼고 해방, 일족을 중심 삼고 하나, 일국을 중심 삼고 하나, 세계를 중심 삼고 이것을 편성하기 위한 종족이 내기 없으니 종족 편성을 하기 위한 합동결혼식을 중삼고 인류와 법을 뽑아가져가지고 종족과 민족 편성하는 과중에 있는 것을 통과하는 바야. 대한민국 사천만마도도 통일교회 교인이 많게 될 때는 대한민국의 세금 바치는 몇 배를 바칠 수 있는 때가 되거들란 자연굴복하고 통일교회에 예속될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리라 보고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자연굴복을 중심 삼은 하나님의 천리의 도를 펴는 하나님의 불쌍한 사정을 이와 같은 말을 듣게 될 때에 비로소 깨달았거든. 지금까지 알지 못하고 자행자지했던 모든 행동을 이것을 전부 다 저지해가지고 천리 앞에 절대 복종시켜 가져가지고 미래의 희망의 터전으로 남을 수 있게끔 내가 본을 보여서 후대들이 남아질 수 있는 무리 될 수 있게끔 노력하는 무리가 이 시대에 필요한 사람들이요 다음 시대 미래에 필요한 사람일 것이다. 그런 사람이 안 돼가지고는 개천, 개천문이 열렸다고 천지가 문이 열렸다 여러분과는 상관이 없어.
지금까지 몸 마음이 갈라짐으로 말미암아 우익과 좌익이 세계적으로 싸워가지고 갈라졌으니 이게 백팔십 도 돌아가지고 천을 하늘대로 돌아가게 돌아가는 이 길을 찾아가가지고 하나님을 다시 찾아가가지고 당신은 자유의 하나님이요 해방의 하나님이 되어야 할 텐데 이 인류가 아직까지 해방의 자리에 못 갔기 때문에 해방된 어버이로서 설 수 없는 자리에 서는 걸 알기 때문에 내게 책임을 중심 삼고 틀림없이 그 자리까지 내가 할 터이니 당신이 해방받는 설수하던 하나님은 것 못해. 응? 그건 못한다는 거야. 내가 앞장을 서야지. 내가 앞장을 서야지. 너 혼자한테 먹히지 못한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이런 역사의 모든 인간이 하지 못한 개방의 길을 걸어놓은 것은 하나님이 앞장서가지고 여러분이 걸어라. 나를 부르는 어느 누가 한마디 하게 되면 대성통곡할 수 있는 일생의 서러움을 품고 사는 사람들은 그 누구도 모를 거야. 우리 어머니도 몰랐고 에페네도 몰랐고 아들도 모르고 통일교도 몰라. 그 이상의 하나님을 해방시켜야 할 운명, 이게 사명이 아니야. 운명길. 운명길이 아니라 숙명길로 받아들여가지고 오늘의 내일의 하루를 더 찾기 위해서 한 해를 십 년을 한 해에 단축시키기 위한 몸부림의 행로가 통일교의 역사임을 망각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야. 자, 오늘 개천, 여러분 세계 통일 개천날이라는 것이 말이 얼마나 엄청 하늘 땅이 갈라지면서 이제부터 이제부터 하늘 땅이 세계 인류가 분립돼가 원수의 팻말을 꺾어가지고 자기 소유권을 주장해가지고 총칼로 갈아나간 모든 전부가 이제는 군사력이 무력할 시대에 들어오는 거야. 이걸 소화할 수 있는 주체적 세력권이 없어. 어디 바람 불면 밀려될 수 있는 참 바다에 파도에 밀려가는 부병차와 바다의 부병차와 딱 같은 거야. 동굴에 몰리고 서로 끝없이 몰려갈 수 있는 인류의 처참상을 뿌리를 박아가지고 부병차가 정처, 저, 어, 정착처가 될 수 있게끔 누가 만드는 이건 통일교 아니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참부모를 선포하는 거야. 알겠어? 예. 이부 오도의 모든 사람들은 참부모 환영대회를 내가 지청하지 않아 자기들을 자원할 수 있는 그날이 오야 되겠고, 이 삼천만, 사천만 민족이 내가 화, 저, 저, 선포되었으니 환영대회를 민족이 전부 다 내가 주도하지 않아도 자기들이 환영대회를 할 수 있어가지고 참부모의 성업을 더 같다고 결의할 수 있는 젊은 청년 남녀들이 동서사방에 성원이 높아지는 그날서부터 한국은 통일은 자동적으로 벌어진 거예요. 통일 문제 없는 거예요. 통일이 문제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산당 학생들, 청년들 지금 이제 여섯스러운 지금 금년 오월이 제일 어려운데 그거 막아낸 사람이 누구야? 안기도 아니 현정부도 아니 나야 나! 카프야.
전부 다 통일대 사건을 중사 그거 수습한 건 누군 줄 알아? 대통령 나가 자빠지고 저, 사, 저, 저, 저 내무장관 도망가는 이 판국에서 그걸 수습하게끔 조정한 거야 나야. 지나간 말들이야. 지금 그 병원에 있는 사람도 있지만 그 누구도 모르는 역사 비화로 남아있는 홀로 아는 문제가 되어 있는 거죠. 그런 나라에 있어서는 필요한 사나이가 무시를 당하고 몰림의 길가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 나라를 놓칠 수 없고 저주하여 마땅할 수 있는 그날들이 얼마나 많았지만은 해를 깨두며 땅을 들여다보면서 하늘을 바라보는 것이 부끄럽고 민망해서 말을 못하고 목이 메어가지고 이 나라를 구해달라고 몸부를 밤새워서 씻어서 몸부림친 사나이가 누구게? 그건 이 나라의 대통령들도 아니야. 내 몸이 제물 돼가지고 정의의 대통령을 세워가지고 이 나라를 나 이상 치리할 수 있는 사람이면 내가 백 번 경배하면 만들어줄게 바라고 있는데 그럴 사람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길리어야 되겠어. 미국에서, 미국에서도 기르고 있어. 일본에서도 기르고 있어. 독일에서도 기르고 있어. 이름으로 말미암아 개천일 하늘의 문을 열었으니 땅 위에 문을 열 수 있는 세계적 판단을 누가 할 것이냐 하면 세계 정치가들이 위축권자들이 하야 할 것인데 불구하고 못하니 세계의 종교자들이 못했으니 나라는 사람이 세계 평화 종교연합을 결성해두고 외부의 정치가들은 세계 평화연합을 다 결성해가지고 코바조프의 담판을 해갔어. 당신과 약속한 실천하기 위해서 내가 하기 위해서 만 삼천 년을 미국에 있어서의 전행한 사람이 전행한 사람이야. 여기에는 보통 사람 못 들어갔어. 이것을 전부 다 명단에 이 처음에 사인하는 데 있어서 미국 사람이 전에 사인해. 레브론을 정해는 너무나 많아. 삼분의 일은 보지도 않고 사인했어. 이럴 수 있는 실정을 같은 당신의 약속한 대로 했는데 레브론은 너 다 너한테 할 걸 다 했는데 백 퍼센트 이상 돼가지고 이랬는데 여기에 대한 답변에 대해서 너 사인할게 안 할게. 샌프란시스코 이 노태우 대통령 만나러 가게 될 때 그때 참 소련에 있어서 그저 저 뭐 이름 뭐인가? 옐친 전부 다 그 소비에트 연방 저, 저, 저 정부의 책임자 옐친이 문제 경제 문제를 들고 나와가지고 이게 문제가 벌어졌기 때문에 그 나한테 전화 온 거야. 이게 가야 할, 이제 돌아가야 할 텐데 감옥 재판들을 통해 가지고 내가 가야 할 텐데 샌프란시스코부터 일구의 대통령으로 돼가지고 약속해서 지금 우리가 돌아갈 그 뭐야 이 자식. 그때 거기에 따라왔던 수 저, 책임자 여기서 사인 시켜가지고 그때 코, 코바조프하고 노 대통령한테 두 장 해가지고 어선 전세 저 저 저 저 샌프란시스코 대회에서 사인 받아놔! 실행하는 사람은 나 사람이야, 내 사람이야. 이런 역사적 누구도 모르게 그러면서 나라를 위해서 밤낮 몸부림치면서 찢기고 짝기고 눌리면서 나라에 하나님 앞에 기도한 바가 있기 때문에 남북 통일은 내 손으로 그 누구 후원받기를 원치 않아요. 그러려니 나라 없는 사람이 반대받으면서 선두에 이 칼 개방하기가 쉬워!
얼마나 눈물이 겹쳐들고 얼마나 억울하고 몸부림치고 얼마나 상처도 심했던 건 모를 거야. 통일교 여러분들 걸어야 돼. 현세 여러분 책임진 부처에서 종족적 메시아의 책임을 진 분 여러분이 갈 길이 그 부처의 장을 밟고 올라가서 그, 그들의 미래의 장래의 소원의 서전까지 책임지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향해서 만민구도의 뜻을 품고 어, 로마의 원수가 창을 들이대고 가슴에 피를 보면서 좋아하는 것을 보고 복을 빌어 예수의 심정을 가져가지고 만민 해방을 축원하던 마음을 갖고 전진해야 할 것이 종족적인 메시아들의 사명인 것을 이 시간 알아야 되겠다. 시간 한 시간이에요. 삼 년이 그래서 삼 년 될 때는 세계 문제가 다 내가 바라던 모든 일차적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 다 이루어졌어. 응? 한서철 정상 문제가 안 되면 안 돼. 오늘까지. 동독 통일 문제도 오늘까지. 공산주의 끝장이야. 한서 이렇게 되면 공산주의 완전히 끝장이지. 그렇지 않아요? 예. 완전히 끝장이야. 동독 통일도 오늘로. 이상하지? 북계의 모든 지금까지 연락해둔 답변도 오늘까지 다 끝났어. 나에게. 참 역사는 나를 그렇게 보호하기 위한 역사였다는 것을 내가 말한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졌던 사실을 생각할 때 감개무량해. 삼 년 동안 어떻게 넘는 한 문제를 쓸 때 이제는 아, 오늘 대하면서 감개무량. 그래서 또 그러면서 오늘 이 날을 기념하기 위한 심각한 말들을 말해야 되겠어. 그래서 네. 여러분의 자신의 몸, 마음의 원수를 추방하고 여러분 부부 사이의 원수 갈라놓은 몸, 마음같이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이런 것 다 가지고 일가가 일족과 일국이 이걸 해소시킬 수 가져가지고 천지의 문이 하늘 땅은 전부 세계에서부터 하늘이 오게 될 때는 대한민국 전에 세계를 거쳐가지고 나라를 거쳐가 대한민국 이 통일교회 문선생 총재에 있는 문총재에 있는 고향까지 찾아오는 거야. 알겠어? 예. 그러려면 여러분 마음에 있어서 개인의 문, 가정의 문, 종족의 문, 민족의 문, 국가, 세계, 천주의 문 다 열어놓고 거칠 것이었습니다. 내가 오거든 고칠 수 없는 이 터전을 당신을 중심 삼고 당신의 축복을 받고 비로소 내가 대신 세서 출발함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인간이 타락하지 않은 본연적 이상적 기원 출발이 성사하나이다. 거기서부터 새로운 역사는 새로운 세계는 태동하는 것을 오늘 기하야 알지어다 하는 것이 선생님이 통고하는 말씀이에요. 아시겠어요? 자, 그렇게 실천할 수 있기를 결의하는 사람 오늘 손들어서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그렇게 행동하여 되겠어요. 감사합니다. 내려오요. 기도하자.